제목 온전한 감사. 창세기 14장 17절에서 24절 말씀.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표현이라고 하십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감사의 근원이 하나님의 주권임을 인정하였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돌아보면 감사할 것이 주변에 쌓여 있는데 감사함을 잊고 사는 때가 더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감사의 근원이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할 때 제게 허락하신 모두가 감사할 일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말라기 3장 10절 말씀. 십일조는 율법이 아니라 감사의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나는 어떻게 감사를 표현하면서 살고 있는가? 세례를 받고 십일조 헌금을 시작하면서 그만하면 족하다고 저의 감사의 한계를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갑자기 큰 돈이 생겼을 때 십일조를 망설였던 것은 제가 평소에 하던 십일조 금액이 크지 않아서 부담이 없었던 까닭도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돌이켜서 온전하게 십일조를 하고 나니 마음이 평안했음을 기억합니다. 그 후 매년 남편은 올해가 마지막일 거라고 하였지만 지금까지 해마다 배당금을 주고 있어서 그 부분만큼은 제가 온전하게 십일조를 할 수 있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매달의 십일조는 온전하지 못합니다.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시지만 저는 온전한 십일조가 아닌 생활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남편의 한 달 소득이 얼마인지 제가 알지 못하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 안에는 굳이 알고 싶지 않았던 저의 부족한 감사함이 있었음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또한 십일조를 하였으니 나의 할 일은 어느 정도 했다고 하는 인색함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하나님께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상상치 못할 만큼의 축복으로 응답해 주셨음에 고개를 들지 못하겠습니다. 적용하기. 남편의 급여를 확인하고 이번 달부터라도 온전한 십일조를 하겠습니다. 감사함을 깨달을 때마다 빈손이 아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헌금하겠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은혜를 제한하지 않고 사소한 일이라도 순전한 마음으로 간구하고 그 응답에 감사한 마음을 갖겠습니다. 기도하기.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부족하고 인색한 저를 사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합니다. 저의 현재 상황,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는 제게 모든 것을 주셨는데 저는 받지 못한 것을 더 기억했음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저는 최소한으로 감사를 표하면서 넘치게 받기를 소망하였음도 깨닫습니다. 그럼에도 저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더 늦기 전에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